무지해서 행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나보다 연약한 사람을 무시하는 마음을 가진 자는 하나님을 향해서도 동일합니다. 자신이 무언가 더 갖고 있다는 생각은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나는 너와 달라 라는 보이지 않는 우월의식과 교만함이 나를 좀먹습니다. 생명을 추구하는 자는 나보다 부족하고 낮은 자를 위하여 희생합니다. 나의 인생도 주님과 동일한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을 허락하셔서 우리의 무지함을 깨뜨리시는 주님의 지혜를 생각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나보다 못 배우고 연약하고 소외되고 재능 없고 나이 어리고 부족한 사람들을 무시하는 자를 동일하게 다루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다루십니다. 명심하세요. 사람을 괴롭히는 사람은 지옥 아랫목에 갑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주님은 천한 영혼들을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사람을 무시하는 자는 주님의 죽으심을 무시하는 것과 같습니다. 무지에서 배도하는 현장 속에 있으면서도 자신은 배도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무지에서 벗어나십시오. 무지하고 종교적인 영에 사로잡혀 있으면 나보다 높은 자에게만 충성합니다. 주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나보다 연약한 자를 위하여 긍휼을 베푸십시오. 만일 우리 영혼에 혈관이 있어서 깨끗하게 한다면 그 방법은 긍휼입니다. 긍휼이 안 되십니까? 주님의 마음이 없어서 내 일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기에 그렇습니다. 긍휼이 없으면 구원이 없습니다. 그동안 내가 당해온 것은 내 안에 긍휼이 없어서 당한 것입니다. 주님과 상관없는 신앙생활을 한 결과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이 많으면 긍휼이 없습니다. 내 스타일만 고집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율법은 긍휼이 없습니다. 율법만 지키는 자는 자기 자신을 위해 신앙생활을 합니다. 철저하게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초등교사 밑에 있는 사람은 환경의 지배를 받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환경을 따라갑니다. 주님과 상관없는 길로 갑니다. 조금씩 조금씩 주를 떠나도록 환경이 열립니다. 외부 환경에 이끌려서 종노릇하는 삶을 살게 되면 자신도 힘들고 주변 사람에게도 피해를 주게 됩니다. 결국 율법은 자기 중심적으로 신앙생활하게 만듭니다.
세례를 받는 목적은 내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내가 죽고 그리스도로 옷 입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연합을 위하여 신앙생활을 하지 않으면 결코 동역자가 될 수 없습니다. 주님의 동역자가 되지 않으면 구원은 없습니다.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율법은 우리를 정죄할 뿐만 아니라 자기 중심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합니다. 그러나 순수하게 주님과 연합되기 위하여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지체와 연합되기 위하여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리스도와 연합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기 때문에 지체를 위하여 긍휼을 베풉니다. 그분의 옷이 아니라 그분 자체로 옷 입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무늬만 옷 입은 것이 아니라 그분 자체가 우리의 옷입니다. 주님 자체로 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분 자체로 옷을 입어서 그분의 동역자가 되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나의 목표는 주님과 연합하는 것입니다. 그 소망으로 신앙생활 하십시오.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단지 구원받기 위함이 아니고 천국 가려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주님과 합하기 위하여 신앙생활하게 하옵소서. 주님 안으로 들어가기 원합니다. 당신 품에 안기기 위하여 신앙생활 하는 것임을 알게 하옵소서. 중심 깊은 곳에서 깨닫게 하옵소서. 아멘.